인프리트 왼쪽.
H편 장전.
인프리트인데?
장전을 쓰고
이프리트네. RPG. 그 방위각 11 쪽에 차량 2대.
어이구.
빠져요 뒤로.
몇 미터, 몇 미터.
거리 어딘데?
비무장 차량 좀 이쪽으로 와줘요. 저 revive 좀 해줘요. 진짜.
우리 여기 있읍시다 준영씨.
파괴!
확인.
저기 파괴.
카피.
한 대 더.
한 대는 포탑 다운.
8. Regroup.
확인. 주변 좀 정리해주세요. 주변 안쪽. 건물 안쪽.
Contact medic.
Revive 진행 중. 자, 저희 빠르게 이동합시다. 자, revive 완료. 저희 건물 수색할게요. 잠시 대기해주세요. 방위각 100, 거리 300m.
우리 팀이야, 환타리 우리 팀이야.
방위각 100, 거리 300m의 타겟입니다.
아파.
사실 여기서 확인 88.
예, 300. 방위 300에 거리 80m. 폭파 가능하시면 폭파 좀 해주세요.
옵션 리버님 그냥.
오케이.
아이디. 건물 안쪽 건물 안에.
아, 여기 2층, 2층, 2층에 AI.
Grid 1 4 1 1 6 2.
확인. 준영님 다운. 준영님 다운.
Contact man. Standing by.
카피.
이거 못 움직여요.
준영님 revive 지금 할게요.
네.
뛰어?
1번 차량 오른쪽에 대항군 있대요. 그쪽으로 이동 좀 해주세요.
피격, 피격, 피격. 소말리아님, 소말리아님.
1번 차량 오른쪽.
코너, 코너, 코너. 소말리아님 코너. 아이고.
건물 위. 아, 다운.
오케이, revive 완료.
감사합니다.
Medic 없나요?
제 주 위치
마스크님. 치료 부탁드려요.
Rescue 발견, rescue 발견. 저기 있네요. 방위가 352. 저기 그 베란다 쪽. 저 rescue 발견. 사살하지 마세요.
확인, 확인. 확인. 치료 좀 주세요.
예, 치료해드릴게요. 치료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Enemy fire!
Revive 진행할게요.
아이고.
주변에 적군.
옆.
건물 안에 하나.
아이고.
건물 안쪽에 적군 있어요.
Grid 103 190.
1호 차량 이쪽으로 와줘요. 1호 차량에 medikit 있으니까 medikit 꺼내갈게요.
Ready.
다운, 다운.
1호 차량 못 움직입니다.
확인, 확인, 대기, 대기. 네, 그럼 그쪽으로 이동할게요.
저 다운됐습니다.
Revive 진행 중, 대기, 대기. 그 타운님, 그 제가 rescue 구출하면 rescue 태우고 쭉 빠지세요. 좀 이따가.
오케이. 잠깐만, 끼었어.
아, medikit 없어. Medikit 하나만 꺼내갈게요.
감사합니다.
정지, 정지. 이 차 끼었어, 이 차 끼었어요.
Sniper, sniper 대항군인 것 같아요. 대항군. 방위가 150, 거리 350m. Rescue 먼저 태워요. Rescue 구출 먼저 할게요. Rescue 먼저.
그 차 태우지 마세요. 그 차 태우면 안 돼요. 끼었어, 끼었어.
타운님 지금
나 살리지 마요.
2층 도착.
타운님 이거 차량 끼었나요?
그 차 끼인 거예요.
Rescue 도착하겠습니다. Rescue.
확인.
다른 차량 갖고 갈게요.
나 살리지 마요. 나 살리지 마.
확인, 확인.
Bangkok, 100 meters, front.
야, 나 살리지 마요. 그냥 내비둬요.
대기, 대기, 대기. Rescue 먼저 호위하세요. Rescue 먼저 호위하세요. 다들 분들 이쪽으로 빨리 백업 좀 부탁드리고요. Rescue 먼저 구출하겠습니다.
Rescue 명령 내리시면 됩니다.
Rescue 확인.
탑승하고 있어요. 탑승하고 있어요. 지금 이동하고 갑니다.
141662 지점에 대항군 있답니다.
Rescue 탑승 명령 좀 내려주세요.
아니 왜 탑승 안 해 임마. 내렸어요, 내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빠지세요, 빠지세요. 쭉 빠지세요 그냥. 타운님 쭉 빠지세요. 현시간으로 타운님 현시간으로 쭉 빠지시고요. Rescue 그 저쪽 그 베이스로 이동시켜주시면 감사할게요. 저희 분들 1호 차량 쪽으로 모일게요. 1호 차량 쪽으로 모일게요.
나 살리지 마요. 나 살리지 마. 그냥 포기해줘요.
어디 계신데요?
아, 이제 헌터님의 위치 있을 거예요. 헌터님 위치.
제가 revive 대중해드릴게요.
확인, 헌터 확인.
다시 저 대기, 대기.
아, 버려줘요, 그냥 차라리. <laughs>
어떻게 버립니까 분대원을. 기다려주세요.
아,
그 차량 내리시고 일단 1호 차량 쪽으로 다들 합류해주세요. 그 revive 일단 진행할게요. 그 스카이백호님.
뭐라고요?
Revive 확인.
저격수 소리.
확인.
2층에 AI 있었거든요? 아까 내 위치에.
252고지 쪽에서 소리 났어요.
대항군 있어요. 시가지 안쪽에 있어요. 확인. 1호 차량 근처에 계세요. 1호 차량 근처에. 일단 1호 차량 근처에 계세요.
다운! 다운됐습니다.
확인, 확인. 성원이 잘 대기.
녹색으로 치나 지점에 다운됐습니다.
Contact! Man!
지뢰 매설 중이라는데요?
Rifleman, 75 meters front.
일단 revive 진행하러 이동할게요. Revive 중. 현재
집 안인 것 같아.
AI
일단은 제가 그 위치 마킹해드릴게요. 잠시 대기하세요. 방위가 15 분대장 위치 쪽에 현재 지금 적어 있습니다.
한 명 있습니다.
탄약 박스, 탄약 박스.
뭐야?
분대장 쪽으로 regroup 하세요. 탄약 여기 있습니다.
저기 있는 580m.
감사합니다.
이쪽에 있는 거 아닌가?
뒤쪽에.
아, 여기 집안에 탄약 있어요.
아,
예, 잠깐만.
여기 2층에 탄약 있어요. 여기 2층에 탄약.
이런, 망했다.
스카이베커님 revive 진행할게요.
왜 그래요?
헌터님, 저분 치료 좀 해줘요. 소말리님님. 소말리님 stop, stop. 치료 받으시고, 저기 아까 전에 그 위치 그쪽으로 한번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저 시간 없어요.
Man, 75 meters left.
분대장 쪽으로 모여주세요. Revive 완료. 스카이베커님 일어나세요.
아유, 엉덩이야.
이쪽 근처에 있다고 하는데?
계신
방위가 15 거리 50m. 15면 이쪽인데.
2층 집인데? 2층 건물에 있다는 건데?
이거 아닌가요? 이쪽 건물? 이쪽 건물 아닌가요? 저희 지금 가고 있는 건물?
일단 건물 수색 좀 해볼게요.
여기 있어요.
분대장 근처 쪽입니다. 파괴, 파괴, 파괴. 바로 파괴해주세요.
여기 있어요.
바로 파괴.
스카이베콘 발견.
갑, 암.
파괴. Man down, man down. 소말리아님.
아, 없다.
터뜨려서
아무것도 없다. C4 없어.
터뜨릴까요?
얍.
터뜨릴까요?
1.5 clicks.
소말리아 니건님 쪽으로 이동하세요. 소말리아 니건 쪽으로. 제 쪽 분대장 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laughs> Man down! Man down!
Man down.
Contact.
확인, 확인.
튀나걸 위치에
기다리세요.
아, DLC 가려서 뒤졌어. 아씨.
부상.
Waiting.
방위 222의 적 공수부대 차량 발견.
소말리아 니건님 먼저 revive 진행하고요. 헌터님은 일단 revive 계속 지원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헌터님 이쪽 튀나걸 쪽으로 와주세요. 헌터님. 이쪽에 한 명 다운됐어요. 저도 부상당했고.
하우님 도착했나요? 아, 아직 도착 안 하셨구나.
지금 프레임 버그 걸려가지고 내리지도 못하고 있어.
누구예요?
마스크니 저 다운됐어요.
알겠습니다.
그 위쪽에.
확인, 확인. 이동 중입니다. 그 소말리아 니건님 제 쪽 주변 좀 체크 좀 해주세요.
헌터님 저 치료부터 해주시면 안 될까요? 별로 안 걸리니까.
아, medikit이 없어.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제가 엄호해드릴게요.
Medikit! Shit!
위치 마킹하고 나갔다 다시 들어올게요.
Man, 300 meters northwest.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공수부대 아까 떨어졌다 했는데 누가.
Revive 지금 못할 것 같은데? 일단 끌고 갈게요. 시체 끌고 와요. 시체 끌고 와요. 끌고 가야겠다. 끌고 가야겠다. 씨.
안되겠다. 가야겠다.
저희 그 팀 1 쪽으로, 아, 팀 1이란다. 그 1호 차량 쪽으로 이동할게요. 1호 차량. 저희 1호 차량 아까 반파된 데 쪽으로 이동할게요.
빵.
준영님 사망 확인. 일단은 저희 준영님 제가 업고 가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알겠습니다.
좀만 가면 된다.
뛰어요, 빨리.
피격, 피격. 피격!
교전하지 마시고 빨리 빼세요. 그냥 빼세요, 빼세요. 뺄 수 있으면 빼세요, 그냥.
확인.
아, shit. 대항군, 대항군.
대항군, 대항군. 노란색 연막 지점 확인. 그쪽에서 날라온 것 같거든요.
어디서 죽었어요?
대항군 의심되는 집에다가, shit. 적 대항군 현재 182고지.
182고지 쪽.
Revive 못하시죠 지금?
확인! 고지 쪽에 있어요.
182고지.
아, 다운.
확인. 제가 잡아드릴게요.
일러님은 3팀 쪽으로 가라 그러는 거지?
182고지 어느 쪽에 있나요? 맵상에 마킹 좀 해주세요.
아, 보일 거예요. 딱 떡하니.
아니, 안 보여! 맵 마킹 해줘요.
죽어요! 그냥 죽어요. <laughs>
아.
빨리빨리 어디야, 어디야.
밀러님, 그
여기 맵판 크게 했어요.
치누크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그분한테 아, 제가 얘기.
안 보이는데? 어디, 어디?
거기서 안 보일 거예요.
안 보여.